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생우럭과 반건조 우럭을 준비했는데요. 생우럭으로는요 얼큰하고 칼칼한 매운탕을 끓일 거고요. 반건조 우럭으로는요 쫀득쫀득한 우럭찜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까운 수산시장이나 생선가게 가면은 1년 내내 쉽게 구할 수 있고 맛도 좋으면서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몇 마리 사다가 잔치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입에 짝짝 붙어보게끔 우럭 매운탕과 우럭찜 시작하겠습니다. 아따, 우럭이 팔딱팔딱 뛰고 얼마나 좋습니까? 주로 남해안 청정해역에서 키우는 이 우럭에는 필수 지방산이 풍부해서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좋고, 각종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어르신들께는 동맥경화, 고혈압 등 심혈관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가끔 드시면 건강에도 아주 탁월할 겁니다.
우리 양식어업인들이 정성껏 키운 안전하고 건강한 우럭을 믿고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수협은 항상 양질의 우럭을 공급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운탕부터 끓여 보겠습니다. 냄비에 물 1리터를 부어줍니다. 나중에 이제 물이 부족하면 더 추가하겠습니다. 무 나박썰기 해놓은 거 300g입니다. 이래서 이제 가스불 켜줍니다. 오늘 준비된 우럭은 서남 해수 어류 양식 수협을 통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내장 다 작업해 갖고 보냈더라고요. 그런데 수산시장에서 구입하실 때는 손질을 해달라고 하면 잘 해주거든요. 매운탕 끓일 때는 지느러미부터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끝에 이제 잘라주면 되고요. 다 비늘은 다 손질을 해갖고 왔더라고요. 그래갖고 방금 전에 깨끗이 씻은 건데요. 이거는 이제 한 3토막 정도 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무 한 10분 끓였거든요. 이때 넣어줍니다. 우럭 껍질에는 콜라겐이 풍부해갖고 피부 건강에 좋죠. 이렇게 뚜껑 닫고 양념하지 말고 5분 정도 끓여주세요. 매운탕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3스푼. 지금은 이제 고춧가루 3스푼만 하는데요. 나중에 또 1스푼 사용할 겁니다. 오늘의 포인트, 된장 반 스푼입니다. 된장만 들어가면 또 깊은 맛이 나죠. 다진 마늘 2스푼, 다진 생강 반 스푼, 국간장 한 스푼, 나중에 소금으로 간을 맞출 겁니다. 소주 2스푼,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양념을 준비해 놓습니다. 잠시 두겠습니다. 촬영하다 보니까 7분이 지나버렸네요. 우럭이 워낙 싱싱해 갖고 불순물이 거의 안 떠오르네요. 불순물이 떠오르면은 제가 그냥 건지려고 했는데 거의 없어요. 얼마나 싱싱하면 이렇게 불순물이 없을까요? 이렇게 7분이 지났을 때 이제 양념장을 풀어줍니다. 그냥 풀지 말고 이 국물을 조금 대접에다가 싹 가져온 다음에 섞어줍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렇게 부어줍니다. 바닷가 근처 매운탕집 있죠? 우리 고향 말로 얘기하면은 갱본 옆에 매운탕집 다 이런 스타일로 많이 끓이거든요. 이렇게 끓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 3개 썰어 놓은 거요. 미리 청양고추를 3개를 썰어 놨습니다. 양파 반 개도 미리 썰어 놓은 거 넣어주고요. 뚜껑 닫고 5분 정도 푹 끓여야 됩니다. 청양고추 양파 넣고 5분 끓였는데요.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바지락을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국물이 시원해 불죠. 한 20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미나리 한 줌 듬뿍 넣고요. 쑥갓도 한 줌 듬뿍 넣습니다. 이렇게 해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홍고추 중간중간에 넣고요. 대파 한 대도 미리 썰어 놓은 거 양쪽으로 넣어주고요. 최종 간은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숨 죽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뚜껑 닫고 한 5분만 더 끓이겠습니다. 그러면 진하게 우러나옵니다. 국물이. 5분이 지났습니다. 여기에 이제 최종 간을 해야 됩니다. 소금 한 스푼 넣습니다. 매운탕은 소금 간이 최고입니다. 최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얘기한 거요. 칼칼하게 하려면 고춧가루를 마지막에 한 숟가락을 딱 넣어주면 됩니다. 봐요. 색깔도 훨씬 좋잖아요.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고 이렇게 팔팔 끓여주면은 우럭 매운탕은 완성입니다. 이 현재 준비한 것은 쌀뜨물입니다. 이 쌀뜨물에다가 반건조 우럭 2마리를 담굽니다. 이렇게 담그는 이유는요, 우럭의 비린내를 잡아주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15분만 담가 놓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럭이 너무 뻣뻣하고 오래된 것은 한 30분 담가야 되거든요. 이거는 이틀 말린 겁니다. 이렇게 15분만 담가 놓겠습니다. 지금 현재 찜기 물은 한 600ml 정도 됩니다.
찜판 올리고 쌀뜨물에 15분 담가 놓은 반건조 우럭을요, 물기를 빼줍니다. 이제 어느 정도 찜기에 올려줍니다. 이것이 이제 생강즙입니다. 생강즙 2스푼에다가 미림 한 2스푼 할 겁니다. 생강즙하고 미림하고 섞어 갖고요, 여기다 이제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비린내 거의 90%는 잡습니다. 이거요. 예, 뒤에도 한번 해주고요. 아무 양념 하지 마시고 뚜껑을 바로 닫습니다. 그리고 가스불 켜줍니다. 지금 찜기에 물이 끓고 있어요. 김이 모락모락 이렇게 날 때부터 시작해서 중불로 20분 쪄주면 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반건조 우럭찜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쪽파 3가닥하고 홍고추 1개를 미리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설탕 3분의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고춧가루는 깎아서 한 스푼만 넣습니다. 진간장 2스푼. 반건조 우럭은요, 건조하기 전에 미리 소금을 좀 쳐갖고 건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간장 2스푼이 딱 알맞거든요. 그 다음에 물 2스푼, 고소한 참기름 1스푼, 통깨 1스푼 술술 뿌리고요. 이래갖고 이제 섞어주면은 반건조 우럭찜 양념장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드실 분들은 파 이런 거 빼고 실고추 살짝 넣어도 되거든요. 자, 양념장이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잠시 두겠습니다. 20분이 지났습니다. 반건조 우럭찜이 맛있게 쪄진 것 같습니다. 짠! 아따, 확실히 잘 쪄져 버렸죠? 가스불 끄고요. 이걸 바로 드러내서 양념 뿌려보면 안 되거든요. 이거 다 깨져 봅니다. 그래서 좀 식혀갖고 드러내야 되거든요. 한 10분만 식히겠습니다. 우럭이 이제 다 식었으니까 이렇게 들어서 이제 접시에 놓겠습니다. 아, 맛있게 쪄져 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만 이렇게 살짝 올리면 됩니다. 아따, 맛있게 되어버렸네요, 진짜.
양념이 너무 과하지도 않고 맛이 맞게 됐죠. 이 반건조 우럭도 수산시장에도 있고요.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드디어 우럭 매운탕과 우럭찜이 완성되었습니다. 남해안 청정해역에서 키우는 우럭은 1년 내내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몇 마리 사다가 이렇게 해보십시오. 쫄깃쫄깃한 식감 때문에 회로도 좋고, 그리고 얼큰한 매운탕과 쫀득한 우럭찜 해놓으면 잔치상 같다고 가족들이 난리 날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